자, 이번 시간은 이차함수와 도형. 자, 여기는 이차함수 활용 부분인데요. 특별히 이제 도형 모양, 도형에서의 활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도형에서 활용이라기보다는 뭐야, 그래프 그려놓고 뭐 삼각형 넓이 구하라든지 뭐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할 때는 주의에 좀 중요한 부분이 뭐 앞에서도 설명했겠지만, 자, 길이는 곧 좌표를 이용해서 표현을 할 수 있고, 좌표도 역시 길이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길이를 알고 싶어. 그럼 좌표가 필요하고, 좌표를 알고 싶으면 길이를 가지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자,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자, 이런 이차함수가 있고요. 자, 직선 y는 9, 자, y는 얼마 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 요것도 알아야겠지. y는 k 꼴은 자, x가 뭐가 되든 y 값이 일정한 거니까 직선이 이렇게 생긴 거야. 그지? X축과 평행하게 생긴 거고, 자, x는 k 꼴, 그러니까 x는 얼마 이런 꼴은 직선이 이렇게 생긴 거죠. 요거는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특별히 y축은 x는 0이고 x축은 y는 0이다. 되죠? 자, 요건 좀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2학년 때 한 거니까. 직선의 방정식 할 때 한 거니까. 자, 그래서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하고 꼭지점을 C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자, 여기 그려놨어. 아래로 볼록하고요. 얘는 분명히 꼭지점이 2,0이니까 자, 요 점의 좌표 씁시다. 2,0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만나는 점이 있을 거야. 그지? 그럼 만나는 점의 좌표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자, 찾아야 되는데 x좌표가 9예요. 아, 미안해요. y좌표가 9예요. 그 y에다가 9를 대입하셔서 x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x-2의 제곱은 9. 그러면 요거는 이제 완전 제곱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굳이 전개하는 게 아니라, 자, x-2라는 것, 요 안에 것은 9의 제곱근이다 라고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럼 x는 자, 2항에서 2 플러스 마이너스 3인데 요게 두 가지죠. X는 2 더하기 3 해서 5 또는 자, x는 2 빼기 3 해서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여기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b의 x좌표가 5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끝났네. 자, AB의 길이는 5 빼기 마이너스 1 하니까 6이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 점에서 뚜두두 내려와서 이렇게 수선을 그린 게 높이잖아. 그럼 높이는 당연히 자, 9에서 0을 빼니까 9가 되겠죠. 그래서 자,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9로 넓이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되죠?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요 문제를 풀 때 당연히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이런 비스듬한 길이도 다 구할 거예요. 그러면 근데 얘를 우리도 지금도 구할 수는 있어. 왠 줄 알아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잖아. 직각삼각형. 여기가 아까 2였고 여기 마이너스 1이었고 여기가 9였잖아요. 그럼 길이가 여기가 9, 요 길이가 3이야. 그러면 요 길이는 자, 9의 제곱 81, 3의 제곱 9 더한 게 저 길이, 요 AC 길이의 제곱이란 말이죠. 따라서 AC 길이는 자, 여기 더해서 90이니까 루트 90 네, 꺼낼 수 있죠. 뭐 3루트 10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거든. 근데 얘는 구하는데 <laughs> 중요한 건 얘는 구하는데 높이를 구하려면 B에서 여기다 수선 내려야 되잖아. 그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laughs> 그죠? 물론 구할 수도 있어. 있을 수 있어. 근데 지금 우리 중학교 수준에서는 지금은 못 구해. 지금은 이제 내용을 알아야 되는 게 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건 안 배웠잖아. 그러면 방법이 없네. 구할 방법이. 닮음을 이용해서 해야 되겠다. 자, 구할 순 있어. 들어봐요. 겁나게 어려워요. 자, 얘랑 얘랑이 각의 크기가 같아. 얘랑 얘랑은 각의 크기가 같아. 여기가 억각이거든. 이렇게 억각. XX 같아. 그리고 여기 직각이니까 직각. 그럼 얘는 AA 닮음이거든. 근데 요 길이가 아까 여기 9였잖아. 여기가 얼마였어? 여기가 5였으니까 요 길이가 6이잖아요. 그럼 빗변의 B가 여기 3루트 10대 6이야. 근데 여기 요 길이는 이제 점각하고 직각이죠. 그럼 점각하고 직각이 9니까 9대 우리가 원하는 요거 높이를 h라고 씁시다. h. 그럼 h는 그죠? 여기 둘이 곱한 6, 9, 54를 3루트 10으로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약분하면은 18이니까 루트 10분의 18 이렇게 구한단 말이야. 그죠? <laughs> 그러면 이게 밑변이고 이게 높이니까 자, 2분의 1에 밑변 곱하기 높이 하셔서 루트 10 똑같이 약분하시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27 이렇게 다 똑같이 나오거든? 근데 어렵잖아요. <laughs> 이런 길이 구하기가 어렵잖아. 이거 닮음인 거 이용하는 거 어떻게 하겠어? 뭐 닮음인 거 갑자기 하라고 하면 힘들 거 아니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아씨, 그 비스듬한 길이 힘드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자, 이렇게 축과 평행한 길이들은 쉽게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축과 평행한 길이들, 왜 좌표끼리 빼면 되니까. 그죠? 축과 평행한 길이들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넓이 구하고 뭐하고 하자 이거야. 됐죠? 자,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립니다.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요거 거리 구하는 거 쉽게 구하는 것도 있어요. 공식도 있고 하니까. 자, 필수 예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자, 그래프가 있고요. 자, 교점을 이렇게 자, 넓이 구하세요. 자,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와요. 이런 것들도 시험에 분명히 잘 나오는 것들이니까 잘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뭐냐, 분명히 길이를 알려면 좌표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꼭지점 이렇게 삼각형 이런 거 뭐 나오면 점의 좌표들을 다 찾으세요. 근데 이 점의 좌표들 찾을 때, 자, 여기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냐면 요 2차 함수의 y절편이야. y절편이 10이잖아. 그럼 여기 10이야. 그죠? 이거 y좌표예요. 요게 0,10이라는 거야. 자, 그리고 요 점들은 뭐야? x절편이잖아요. 그 x절편이면은 x축과의 교점이니까 x축은 y는 0이라며 얘네 둘이 연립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뭐야? 요거는 0이라고 쓰고 풀 거지. 그러면 자, 마이너스 곱해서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은 0. 이거 풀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x 플러스 5랑 x 마이너스 2니까 자, 여기서 x는 마이너스 5 또는 x는 2. 오케이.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2구나. 그럼 다 구했다. 뭐를요? 얘를요. 자, 밑변이요. 7이고요. 맞죠? 2에서 마이너스 5를 빼니까. 그죠? 자, 높이는요? 높이는 네, 여기가 10이에요. 그쵸? 0에서부터 10까지. 그러니까 10 빼기 0 하는 거야. 그죠? 그럼 2분의 1에 밑변 7, 높이 10. 그래서 정답은 5, 7에 35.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주요 포인트. 요런 꼭지점의 좌표들. 이건 여기서는 삼각형의 꼭지점 얘기하는 거야. 자, 요 점의 좌표들을 다 찾아주세요 라는 거야. 그럼 그거는 앞에서 배운 내용들을 다 이용을 해서 찾아주세요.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ABO라는 삼각형 넓이를 구하여라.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들 다 찾아라. 그럼 A는 지금 꼭지점이고 B는 Y절편이고 요 O는 원점이니까 원점은 다 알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 요 B의 좌표는 그래, 마이너스 5구나. Y절편 바로 보이죠? 자, A의 좌표는 꼭지점이니까 이거 구해야 되겠죠. X제곱 플러스 4x니까 필요한 거 더하고 빼고요. 원래 있던 게 마이너스 5야. 그럼 앞에 거 정리하시면 x 플러스 2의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9네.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다 이거야. 자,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자, 요 길이를 밑변으로 하고, 왜? 아, 이렇게 비스듬한 길이는 힘들다며. <laughs> 그지? 비스듬한 길이 힘드니까. 자, 요걸 밑변으로 해요. 그럼 요 길이는 5야. 그죠? 왜? 마이너스 0에서 마이너스 5를 빼는 거죠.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는 거야. 자, 그리고 높이는 이 점에서 요 마주보는 변 또는 마주보는 변의 연장선에 그은 수선의 길이, 아이고, 잘못 그렸어요? 수선의 길이인 거잖아. 요게 높이란 말이야. 그죠? 요 길이는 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니까 요 길이가 2예요. 그죠? 그래서 넓이는 자, 2분의 1에 자, 밑변이 5고요. 높이가 2니까 자, 약분하셔서 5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다. 됐죠? 이거 은근히 잘 나와요. 요런 모양이 잘 나와. 요런 모양도 잘 나와요, 시험에. 자, 3번도 봤네요. 자, 이차함수 이것의 그래프와 이렇게 했을 때, 자, C라고 할 때, 요거 넓이 구하라. 자, 볼까요? 이게 뭐지? X절편이죠. <laughs> 마이너스 5하고 2라고 가르쳐줬네. 자, 2차 계수 마이너스고요. 자, 이게 힌트인 거야. 이게 힌트인 거야. 뭔데요? 자, 절편, x절편이 나와 있으니까 요 이차함수 그래프의 식을 쓸 때, 자, 이차함계수 마이너스에 얘네 둘을 근으로 갖는 모양으로 쓰란 얘기죠. x 플러스 5와 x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란 얘기죠. 이 힌트인 거야. 그러면 자, 요 전개해 볼까요? 아니, 전개하지 말고 전개 안 해도 돼. 왜? 우리가 구하는 거 얘는 뭐야? 이거 y절편이라며. y절편은 x에다가 0 대입하면 되죠. 그 0 넣어요. 마이너스에 요거 0 넣어요. 그럼 5고 요 0 넣어요. 마이너스 2잖아. 그 곱하면 10이네. 아, 여기 10이구나. 됐죠? 그럼 다 됐다. 자, 요 길이 얼마고요? 요 길이 7이고요. 7.
자, 요 길이 높이 얼마예요? 아, 높이 10이요. 따라서 넓이는 자, 2분의 1, 아이고, 야, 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10 하니까 약분하셔서 5, 7에 35 이렇게 답하면 되죠. 됐나요? 오케이. 자, 이런 거예요. 어렵진 않죠. 어이구, 여기 끝이네 이게. 그래서 자, 연습 확실히 하고 교점, 그러니까 점의 좌표를 찾으면 돼요. 점의 좌표. 자, 여기까지입니다.